오른쪽 위에 빨간색 스트링 보시면.
아, 예. 요거는 스크롤을 밑으로 내리면 돼요, 그냥. 네. 해요?
네, 되셨어요. 시작하시면 돼요.
네, 안녕하십니까. 신상열 전문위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팁스의 모든 것, 네, 그래서 핵심적인 노하우를 좀 전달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4시에 강의를 했어야 되는데 조금 늦었습니다. 그래서 제 강의를 기다리셨던 분들, 네, 너무 많으시죠? 네, 기다리셨던 분들에게 아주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팁스는 보시다시피 영어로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Tech Incubator Program for Startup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어떤 모델을 좀 따온 건데요. 민간 투자 주도형 기술 창업 지원이다 해서 이 스타트업 기업들이 팁스 운영사가 한 80여 개 있어요. 그러니까 팁스 운영사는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은 팁스 운영사가 나와 있잖아요. 팁스 운영사가 약 80여 개, 81, 그리고 올해만 해도 한 17개 정도의 운영사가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팁스 운영사에서 창업팀이 투자를 1억에서 2억 이렇게 받고 이제 팁스 운영사에게는 지분이 넘어갑니다. 그래서 지분 희석이 되는데 많이 희석되는 것은 아니고요. 30% 정도, 40, 그러니까 창업팀이 60% 이상의 지분을 가지고 30에서 40% 보통, 예, 30% 정도 이제 팁스 운영사한테 지분을 주고, 그래서 이제 이 팁스 운영사와 창업팀이 함께 이제 R&D 지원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팁스는요, 결국에는 테크 인큐베이터이기 때문에 투자를 받은 기업들이 R&D 지원금을 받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제 기술 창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술이 있는 기업들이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투자를 받은 기업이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팁스 운영사하고, 그러니까 이 창업팀하고 같이 R&D 지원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팁스 운영사가 이제 추천서를 써주게 되는 형태를 가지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나중에 서면 평가를 통과하고 대면 평가 시에 이 팁스 운영사와 창업팀이 함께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5대5로 발표를 하게 되기 때문에 이 투자팀하고 팁스 운영사하고 창업팀하고 호흡이 잘 맞아야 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고요. 그러면 얼마 정도 지원이 되는가 한번 보세요. 투자금으로 1억에서 2억 정도 창업팀 스타트업은 지원을 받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R&D 지원금이 보시면 화면 보시다시피 얼마로 되어 있죠? 네, 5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또 사업화 자금이 같이 신청하셔도 돼요. 같이 신청하셔도 되는데 사업화 자금이 1억, 그 다음에 판로 지원금, 판로 확대 지원금이 1억, 그래갖고 총 이 TIPS 과제 선정에 있어서 R&D 지원금 쪽으로 해서 7억 정도의 자금이 창업팀한테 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 창업팀 같은 경우에는 이 TIPS 운영사로부터 투자를 받은 금액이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이 TIPS 운영사와 함께 이 R&D 정부 지원 TIPS라는 과제를 신청을 하게 되면 최대 R&D 지원금으로 이제 7억까지 나온다. 그러면 창업팀 같은 경우에 투자금하고 R&D 지원금이 합해져서 8억에서 9억, 예, 8억에서 9억, 뭐 최대치는 뭐 10억 원까지도 가능하겠죠. 예, 그렇게 해서 자금 조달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유망한 아이템이 있다 그러면은 이 TIPS 운영사와 조인을 해서 투자를 받아서 우리가 이 TIPS 과제를 스타트업 기업들은 한 번쯤은 꼭 도전을 해보시라고 권장을 하고 싶습니다. 자, 창업기업 지원 내용을 한번 살펴볼게요. 그래서 엔젤 투자금이 1억에서 2억 원 내외가 이제 투자가 되는 것이고요. 정부 지원금이 이제 최대 5억 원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일 오른쪽에 보시면 추가 연계로 해서 사업화 자금이 1억 원, 그리고 마케팅 자금이 1억 원 해서 스타트업 기업에 상당히 많은 자금을 지원을 해주는 것입니다. 자, 정부 지원이 지원 자격을 조금 세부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정부 지원이 매칭되는 기간은 연구개발 자금이 이제 최대 2년, 그리고 연계 지원이 아까 이제 사업화 자금하고 판로 확대 지원, 수출 지원 사업이었잖아요. 이것은 이제 최대 10개월. 그래서 2년 내에 5억을 다 쓰셔야 되는 거죠. 연구개발 자금 5억이 나오면. 자, 운영사의 엔젤 투자금은 투자기업의 지분 확보. 근데 무한정 되는 것은 아니고요. 자, 운영사의 지분율은 이제 30% 이하로, 그리고 창업기업의 경영권 보장이 가능한 범위 내에서 인정을 한다. 자, 투자 재원 성격에 따라 의무 투자금은 이제 1억 원에서, 그죠, 2억 원까지 이렇게 해서 고유계정형이냐 펀드형이냐에 따라서 이제 좀 달라질 수 있는 것이고요. 기관 부담 연구개발비 중에 현금은 운영사의 엔젤 투자금으로 또 부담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관 부담 연구개발비의 현물은 창업기업 대표 및 사업 수행 참여하는 기고용 인력의 인건비, 기자재, 재료비, 기술 도입비 등으로 부담이 가능하다. 자, 그래서 코로나19로 인해서 특별지침으로 연구개발비 중 기관 부담 연구개발비가 10%로 이제 완화가 됐다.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거니까요. 사실상 예를 들어서 예비 창업 패키지, 초기 창업 패키지와 다르게요. 수시로 창업팀을 모집을 합니다. 그래서 수시 모집이 되어 있고요. 투자자 분야별 운영사를 지정하여 사업 제안 및 투자 심사를 하는데, 여기서 이제 핵심적인 것은 투자 분야별 운영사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바이오 기업을 주로 투자하는 기업인지, 그 다음에 운영사인지, 그리고 혹은 뭐 예를 들어서 소부장 쪽을 주로 투자하는 운영사인지, 그러니까 내가 하고 있는 아이템, 그러니까 창업 기업이 하고 있는 아이템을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는 운영사를 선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 창업팀하고 운영사는 영혼의 콤비라고 할 수 있다. 왜냐면 처음에는 이제 뭐 운영사의 심사역들이 이 창업팀을 심사를 하겠지만은 나중에 결국에는 이 팁스라는 과제를 태워서 기술 성공을 해야 후속 투자도 이루어질 수 있고, 그 다음에 exit도 또 효과적으로 운영사 입장에서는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운영사에서 창업팀을 심사를 하겠지만은 나중에 이 팁스라는 과제를 지원할 때는 어떻게 보면은 함께 지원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운영사하고 호흡이 잘 맞아야 되는데, 운영사하고 호흡이 잘 맞으려면은 우리도 그렇잖아요. 배우자를 만날 때 어떤 배우자를 만나면 돼요? 얼굴 이쁘고 잘생기고, 예, 물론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뭐 그게 안 중요하다는 얘기는 아닌데, 나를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야 이혼도 안 하고, 예, 깨지지도 않고, 그 친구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나를 가장 잘 이해해주는 친구가 가장 좋은 친구 아닙니까? 너를 제일 잘 아는 뭐 이런 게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투자 분야별 운영사라는 얘기는 나의 그 아이템 그리고 우리의 업종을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는, 그리고 그것을 알아봐서 또 후속 투자까지 이어질 수 있는 어떤 그 운영사를 선정해서 할 수 있는 것이 핵심적인 부분이다. 그래서 운영사를 지정하여 사업 제안 등 투자 심사를 받을 수 있고, 그래서 이 운영사를 선정하는 과정에 있어서 일단은 우리 기업의 기술들을 널리 알려야 돼요. 그래서 이제 뭐 여러 가지 프로그램, 박람회, 뭐 그 다음에 이제 챌린지 이런 데 나가갖고 우리 기술들을 좀 알릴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운영사의 심사역들에게 뭐 콜드 메일을 보낸다든지, 뭐 무작위로 보내는 거죠. 아니면은 뭐 콜드 콜을 건다든지, 우리 기술 제안서 IR계 사업계획서를 써서 이러면 좀 가능성이 없고요. 네트워크를 좀 형성을 해서 그 네트워크를 통해서 소개를 받거나, 아니면 동종업종에 투자를 했던 운영사를 또 우리의 업종을 통해 우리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먼저 선배의 어떤 그런 VC TIPS 절차를 받았던 기업을 통해서 소개를 받거나 이렇게 해서 갔을 때가 가장 이제 확률적으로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경우고요. 그렇지 않다 그러면 이제 우리 기업을 널리 여러 가지 이제 박람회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알리는 것이 좋을 것 같고, 예, 일반적인 이제 콜드 메일이나 콜드 콜 같은 경우에는 조금 운영사에서 이 창업팀을 이메일 읽기도 어렵다. 그래서 물론 이제 이메일을 굉장히 모르겠어요. 예, 심사역의 명함을 받아가지고 운영사 관계자의 명함을 받아갖고 딱 진짜 무슨 딱 읽을 수 있도록 보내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고서는 읽지 않겠죠. 그리고 대부분 많은 이메일들이 있기 때문에 또 이 투자 심사하는 쪽에서 그 우리 아이템을 제안서만으로 이해하기는 어려워요. 왜냐면 모든 기술 다 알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자, 이런 이제 창업팀에 있어서는 수시로 모집을 하는데 그때 투자 분야별 운영사를 잘 선택을 해서 영혼의 콤비로 함께 가는 것이 좋다. 자, 그리고 이제 투자 심사를 하겠죠, 운영사가. 그래서 자, 자체 심사를 통해서 투자 대상 창업팀을 선정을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운영사가 이제 창업팀을 추천을 하는데 이 운영사별로 또 TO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운영사는 뭐 5개에서 10개, 어떤 운영사는 뭐 경기창조경제혁신센터, 여기는 이제 아마 2개 정도의 기업을 추천할 수 있을 거예요. 그 간의 커리어, 그 다음에 레퍼런스로 인해서 TO의 양이 정해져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서도 운영사 선정이 중요한 거죠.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 그러니까 첫 번째 창업팀 신청 접수, 두 번째 투자 심사, 세 번째 창업팀 추천, 네 번째 창업팀 선정 평가. 그래서 이제 창업팀 선정 평가로 오면 관리기관과 전문기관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이제 창업팀 역량, 기술 아이템 전문성, 운영사 투자 및 지원 계획 등 심사하고 서면 평가 이후에 저기 보시면은 사업계획서 보완이 있어요. 사업계획서 보완이 뭐 어마어마하게 많이 날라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업계획서 보완, 그리고 추후에 이제 대면 평가까지 이렇게 이제 이루어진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운영사가 투자, 멘토링, 보육 등 성공 창업을 지원하고요. 그다음에 관리기관이 이제 기술 개발을 지원해서 이제 결국에는 이제 후속 투자, 그리고 혹은 이제 M&A나 IPO 등의 exit까지, 예, 그래서 이제 기술료까지 이렇게 절차를 거치게 되어 있는 것으로 되어 있는 것이 팁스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스타트업 기업들이 투자를 일단 받으시고 운영사를 선정해서 이 팁스를 한 번은 타는 것을 꼭 권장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exit 전략을 어떻게 짜는지 몰라도 짜더라도, 자, 일단은 이 팁스를 태워야 우리가 이제 R&D, 저는 이제 창업기업의 R&D의 꽃은 이 팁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팁스를 반드시 도전을 해보시고 그 과정에 있어서 운영사의 선정의 노하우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카카오 벤처스예요. 그래서 카카오 벤처스 상당히 이제 많은 기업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IT 서비스에 주로 이제 투자를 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보시다시피 뭐 넘어가 보시면은 이제 의료나 바이오 쪽에 또 투자를 많이 하는 쪽들이 있습니다. 휴젤, 그 다음에 충북 창조 경제혁신센터, 그죠? 그리고 뭐 킹슬리 벤처스 뭐 이렇게 쭉 있고, 그리고 뭐 육아나 보육, 교육 쪽에 투자하는 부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뭐 ICT 융복합, 융복합 뭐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전문 투자 분야가 상당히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전문 투자 분야, 그래서 나를 가장 잘 알아주는 운영사의 선정과 호흡이 이 팁스 과제 선정에 있어서의 어떤 핵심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총 이게 소풍벤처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경기창조경제혁신센터, 그 다음에 경남창조 이런 데들이 이제 들어왔죠. 이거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이런 기업, 이런 운영사들은. 그래서 총 올해 17개가 들어왔고, 총 81개? 예, 81개 운영사가 2022년 7월 기준으로. 그래서 각각의 이제 전문 투자 분야가 어떻게 다른지 그렇게 참고를 하셔가지고 우리한테 가장 맞는, 예, 전문 투자 분야를 찾아서 호흡을 맞춰서 지원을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며칠이냐면요. 2022년 9월 28일입니다. 네. 지금 사실은 VC 투자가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물론 이제 VC 투자만 안 좋은 상황이냐, 모든 것이 마찬가지죠. 이제 부동산 경기, 그 다음에 주식, 그러니까 사람 일은 참 한 치 앞도 모르는 거예요. 그죠? 예. 뭐 이런 걸 알았었으면은, 그죠? 예. 벌써 이제 올해 초에부터 뭐 주식도 빼고 대비를 했겠지만은, 그러니까 저는 모든 애널리스트의 어떤 이런 그 사후 분석, 사후 보고, 그래서 주식이 어려운 겁니다. 예, 실제로 애널리스트들은 뭐 직접 투자도 어렵지만은 관련 규정으로, 네, 이런 이제 시장이 올 거라고 예상을 뭐 말로는 했지만 실제로는 거의 뭐 이렇게 급격하게 올 거라고 예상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VC의 투자 부분에서도 완전히 얼어붙었죠. 그리고 바이오 분야도 한 2, 3년 전에는 전체 투자 비중 중에서 한 21% 정도 차지했거든요. 지금은 아마 15%대, 16%대로 이제 쭉 가라앉았을 겁니다. 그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모든 것은 또 타이밍이라 지금 VC 투자를 받기 위해서는 조금 또 차별적인 전략들이 또 필요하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최근에는 스타트업 기업들이 IR 자료가 또 천편일률적이에요. 예, 그런 부분들도 좀, 물론 이제 정상적인 포맷은 따라간다고 하더라도 우리 기업만의 특색을 잘 살려낼 수 있는 IR 자료를 지금 시기에 맞게 준비하는 것이 저는 매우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팁스 운영사의 선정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기존의 팁스 운영사를 좀 쫙 파악을 해가지고, 그죠? 예.
우리한테 맞는 운영사는 어떤 것일까? 어떤 운영사가 될 것인가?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은 이제 사실은 인맥을 통해서 이제 추천을 받아서 또 미팅이 이루어지고 우리를 홍보할 수 있는 IR 이제 자료를 또 발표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보고요. 그리고 운영사마다 이제 티어가 다 달라요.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 기업이 하려는 비즈니스를 이해하는 심사역들이 가장 많은 운영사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콜드 메일보다는 스타트업 행사나 챌린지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 기업을 홍보할 수 있는, 그리고 이제 지적재산권이 이제 우리의 어떤 기술과 가장 관련이 있으면 좋고요. 없다고 하더라도 일단은 정량적인 개수라도 좀 확보를 좀 해놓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점 항목들을 좀 체크하시고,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글로벌 전략이라고 나와 있는데 뒤에 있다가 제가 심사표를 실어놨지만은 해외 수출 가능성이 약한 기업들은 사실은 투자라든지 이 TIPS 과제를 지원하는 것을 좀 어떻게 보면은 기회비용, 그러니까 너무 많은 이것도 시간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수출 전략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회사들은 사실은 지원을 하는 것을 좀 자제하거나 아니면 좀 미뤘으면 좋겠다. 왜냐면 이 글로벌 전략에 있어서의 평가 점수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다 아시다시피 이제 내수 시장이 저희는 이제 저출산 고령화 문제가 점점 심각하다고 보고요. 그런 것들 상황에서 내수 시장 확보만으로는 이 사업화가 이루어진다고 하더라도 큰 어떤 시장성을 기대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글로벌 전략 이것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기술 창업이기 때문에 이 성과지표, 성능지표가 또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제 운영사의 추천서가 나옵니다. 이 운영사의 추천서를 이제 추천이기 때문에 이제 운영사에서 당연히 써줘야 되는 게 맞죠. 그러면 이것을 상당히 좀 구체적으로 좀 운영사에서 써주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운영사가 아닌 스타트업 기업이 또 직접 쓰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운영사 바쁘다 보면, 그리고 또 관계자가 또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세심하게 신경을 안 쓰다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어떤 창업기업의 추천서도 좀 사실은 시너지 있게 같이 써야, 그래서 결국은 발표를 같이 해야 되거든요. 대면 평가로 갔을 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중요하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제 연계 사업을 좀 사업화시키는 거 해외 마케팅 쪽에 있고 1억 1억씩 또 추가로 받을 수 있고, 기술 자금으로는 또 5억 받을 수 있는 것이고요. 기술 개발의 개요, 소개, 진출 추진 전략. 그래서 보시면은 글로벌 진출 추진 전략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 그래서 상당히 좀 오히려 글로벌 진출 전략이 구체화되어 있고 시장 창출 및 마케팅 전략이 구체화된 기업들이 좀 좋은 점수를 받을 가능성이 꽤 크다.
이 TIPS 연구개발 계획서는요, 우리 이제 R&D 사업 계획서랑은 조금 차이가 있게 이제 PT로 제출을 좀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다시피 목차가 쭉 나와 있는데 비슷비슷해요. 시장 현황 및 문제점, 해결 방안 및 세부 내용, 사업화 전략, 창업기업 소개, 연구개발 안전 및 보안 조치 이행계획. 근데 사실 보시면 R&D 사업계획서도 밑에 다섯 번째 연구개발 안전 및 보안 조치 이행계획은 그렇게 큰 차별성이 없습니다. 우리가 뭐 기술개발 기업으로, 중소기업으로, 혹은 스타트업 기업으로 대단한 안전 및 보안 조치를 지금 시행하기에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어디까지나 이런 다섯 번째 부분들은 비슷하다라고 보고요. 대부분 이제 우리가 판가름 나는 것이 이제 사업 계획서로 판가름 날 수 있는 것은 사업화 전략의 그 2번하고 3번 사업화 계획과 글로벌 진출 전략, 요쯤에서 이제 대부분 갈라진다. 왜냐면 기술 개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왜냐면 기존에 우리가 갖고 있는 아이템과 기술이기 때문에 그걸 바꿀 수는 없지만, 우리가 사업 계획서상으로 우리가 조금 더 어필할 수 있다는 부분은 오히려 글로벌 진출 전략하고 사업화 계획입니다. 목표 시장과 경쟁사 현황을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틈새는 어디고 어떻게 확장할 수 있고 어디 시장을 우리가 조사했더니 이곳은 상당히 큰 시장이다. 그리고 글로벌 진출 전략이라는 것이 얼마나 현실적이고 얼마나 구체화되어 있느냐, 이런 부분들은 사업 계획서 안에서 우리가 녹여낼 수 있잖아요. 그 얘기는 사업 계획서를 잘 써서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나 뭐 기술 개발에 대한 어떤 내용, 이거는 이제 어차피 기업이 갖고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그걸 막 상당히 부풀리기보다는 어차피 정량화된 것으로 구체화시켜서 쓰시는 건데, 사업화 전략 같은 경우에 상당히 매력적이면서도 근거를 가지고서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또 3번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또 당락을 또 결정할 수도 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이렇게 협업을 해서 자, 기획도 하시고 쓰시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TIPS 서면 평가표와 대면 평가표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서면 평가표를 보시면 왼쪽에 보시면은 글로벌 진출 전략이라고 해서 점수가 상당히 높게 나와 있죠. 그래서 20점 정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또 역시 대면 평가표도 글로벌 성장 가능성에서 상당히 높은 점수로 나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다른 이제 우리 R&D 과제와는 다르게 이제 창업 스타트업이고 그리고 또 시장성에 대해서 크게 점수를 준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이쪽 부분에서 좀 많은 점수를 얻을 수 있도록 사업 계획서를 잘 쓰고, 그리고 우리를 잘 추천할 수 있는 운영사를 선택을 해서 이 TIPS를 지원하는 것이 이 TIPS의 선정 전략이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조금 늦은 시간인 관계로 강의는 여기서 좀 마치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R&D 과제 가지고서 다시 한번 또 더 좋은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스타트업 기업들은 이 팁스라는 과제 한번 눈여겨보시고 지원할 수 있도록 한번 제 강의를 계기로 해서 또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